유튜브 에브라뉴스 유아유아 57 카복입니다. 자, 오늘은요 3.17.0 버전의 ROC 채광이 부활했다고 하여가지고 한번 다시 시도하러 왔습니다. 그 결과물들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게요. 지금은 ROC 채광 테스트를 다시 해보고 있고요. 6시 47분에 시작해가지고 지금 7시 47분까지 진행을 해서 1시간 동안 얼마나 혼자서 하면 얼마나 버는지 지금 해보고 있어요. 이번 3.17 때 그 ROC 채광이 많이 버프가 됐거든요, 여러분. 그래서 그거를 관련해서 이제 같이 테스트, 1시간 단위 돈을 한번 테스트를 해보고 있는 중입니다. 이번 3.17 이후로부터 오히려 함선 채광용 돌의 감지라든지 이런 게 더 짧아졌고요. 보석을, 그러니까 채광 차량에 캘 수 있는 보석류가 감지 범위가 늘어나고 스폰 비율도 늘어났어요. 그래서 3.16과는 완전하게 다르게 3.17 때는 완전 ROC 채광이 너무나 크게 크게 버프를 받아가지고 지금 현재 제 생각에 뉴비분들이 돈 벌 때 이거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. 지금 벌써 느끼고 있거든요. 네. 원래도 좋은 편이었는데 3.16 이런 때 전 버전에서는 많이 너프가 됐는 상황이었는데 이번에 오히려 역으로 더 크게 버프가 돼버렸다 라고 생각하시면 현재로서는 이해하기 좀 편하실 것 같아요. 또 보시면 이제 박스들 감지되는 것들, 제가 오히려 채광 돌들을 거의 못 봤고요. 이제 가면 그냥 거의 그냥 보석이에요. 4km 있는 것도 옛날에는 좀 4km만큼 감지가 안 됐잖아요. 보석류도 이제 감지가 많이 늘어나가지고 저런 거 가면 오히려 현재로서는 보석의 확률이 더 높습니다. 가가지고 볼게요.
보석 그거 핸드 마이닝도 돼요.
네, 보석류가 두 종류가 있어요. 핸드 마이닝이 되는 보석이 있고 커가지고 ROC로 캐야 되는 보석이 있어요. 대부분 ROC 보석이 많이 나오는 편인데 가끔씩 핸드 마이닝 하는 것도 있고, 자, 보시면 아시겠지만 보석류죠. 4km 몇 킬로에서 감지가 됐는데 보석류가 나왔다.
보석 지상기지에서 판매되나요?
네, 지상기지에서 팔려요. 이렇게 ROC에서 마이닝한 것들은 다 지상기지에서 팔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팔기도 쉬워가지고 제가 뉴비분들한테 많이 하라고 조언을 드리는 이유가 다 그것 때문에. 중간 과정이 많이 없다 보니까 뉴비분들이 머리 안 아프게 쉽게 쉽게 할 수 있는 게 채광, 이제 차량 채광이기 때문에 많이 추천을 드리는 이유가 따로 있죠.
자, 1시간 동안 캔 결과예요. 왼쪽에 일단 함선을 좀 옮겨놨고요. 오른쪽에 ROC에 들어있는 돌들인데 이만큼을 캐가지고 이거 가지고 색깔 영롱하네. 네, 이런 거 가지고 이제 지상기지에 팔아보겠습니다. 자, 도착했고요. 지금 7시 48분, 6시 47분에 딱 여기서 출발했거든요. 그러니까 딱 거의 진짜 완벽하게 1시간 딱 캐고 딱 도착했습니다. 이 상황에서 판매 얼마가 나올 건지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. 계산기 한번 두들겨 봅시다. 들어가서 먼저 타우러스에 실어놓은 거 총 26,400원 좀 옮겨놨죠 제가. Sell 하다나이트 하고, 그리고 나머지는 ROC에 있는 거 눌러서 아포라이트 13,725원, 그리고 돌리바인 19,240원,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다나이트 72,325원, 도합 13만 1,690원을 얻었습니다. 여러분, 1시간 동안 ROC 채광으로 13만 AUC를 벌었어요. 와, 야, 이 정도면 뉴비 입장에서 뿐만 아니라 저도 심심할 때 충분히 할 수 있는 그 정도의 퀄리티의 돈벌이입니다. 여러분, 제가 있는 곳은 허스턴 행성에서 에리얼 위성에서 채광을 했고요. 여기 딱히 특별하게 그렇게 보석이 무조건 잘 나오는 그런 장소는 아니었거든요. 근데 그런 데서 13만원 딱 1시간 동안 벌었습니다. 자, 여러분 어떻게 ROC 채광 지금 당장이라도 하고 싶죠? 지금 제 옛날 영상인 ROC 채광법 보고 계시면 거기에 어떻게 하셔야 될지 다 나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혹시나 채광 차량이 없거나 채광 차량을 실을 함선이 없더라도 그 공략을 따라 보시면 누구나 채광 차량을 할 수 있어요. 자, 그 영상 참고해 주시고, 자, 3.17.0에 이 ROC buff를 마음껏 누리시기 바랍니다. 모두 유바!